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상법 개정과 밸류업에서 숨겨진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삼천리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시가총액보다 대략 한 3배에 달하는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만약에 밸류업이라던가 상법 개정이 진행될 경우에는 주주들에게 압도적인 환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적이 형편없는 기업이냐? 그런 것들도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간단하게 좀 재무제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가총액이 대략 한 4,300억 정도 돼요. 근데 여기서 실적이 매년 1,000억 가까이 나오는, 1,000억 이상 나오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올해 같은 경우도 1분기 실적이 매출액이 1.8조예요. 영업이익이 무려 960억 원, 당기순이익은 896억 원입니다. 올해 1분기 실적입니다. 시가총액이 4,300억인데 올해 1분기에만 거의 1,000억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냈었던 것이고, 연간으로도 최소 1,000억 원 정도의 실적을 꾸준히 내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기업의 그런 현금성 자산이 8천억이 넘어요. 시가총액이 4천억인데 현금성 자산이 8천억이 넘고 실적이 매년 1,000억 원 이상 나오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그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성장성과 모멘텀, 그리고 밸류업이 진행될 경우 상법 개정이 통과될 경우에는 어떤 식의 모멘텀이 나타날 수 있는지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삼천리는 굉장히 간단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사업 구조는 이 도시가스입니다. 도시가스에서 압도적인 국내 1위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수도권 그리고 뭐 인천 이쪽에다가 도시가스를 공급하는 곳이고, 최근에는 수도권에 대한 수도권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여기에 따른 완공이라던가 착공, 투자 규모가 증대되고 있는데, 여기 데이터 센터의 LNG라던가 도시가스를 역시나 공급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의 가장 압도적인 기업이 삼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가스 공급, LNG 공급이라는 기업이 사실 미국에서는 주가 상승폭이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에너지의 수요량 자체가 증가하다 보니까 이들이 얻을 수 있는 수익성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주가가 이에 따라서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 한국도 이제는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투자에 대한 그런 것들이 억눌려 있었다면은, 진행이 별로 안 되고 있었다면은 이제부터는 투자 규모가 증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대선이 있고요. 그 대선 이후에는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어떤 후보든 추경을 외치고 있기 때문에 투자 규모가 압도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특히나 AI 시대를 맞이해서 한국도 1등, 2등은 안 되더라도 top3 안에는 무조건 들어야 한다라는 그런 전문 인력들의 목소리와 그리고 행정부의 목소리가 동시적으로 시너지를 낼 것이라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전력에 대한 수요량이 데이터센터가 압도적으로 증대될 것이고요. 그에 따른 수요량이 폭발적으로 올라올 것이다. 이에 따라서 도시가스를, LNG를 공급하고 있는 삼천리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도 유럽도 도시가스를 공급해주는, LNG를 공급해주는 기업들의 실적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주가도 그에 따라서 2배, 3배 이상씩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따라서 도시가스에서 국내 최대의 도시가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무려 335만 명에게 도시가스를 공급해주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친환경 LNG 발전소라던가 집단에너지 사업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시장 점유율이 국내 내에서는 무려 16% 이상이에요. 압도적인 1등 기업이라는 것이고, 특히나 주로 공급하고 있는 지역이 수도권, 경기도와 인천광역시라는 것을 봤을 때에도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뛰어난 그런 도시가스에 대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도시가스 혹은 집단에너지 발전 사업뿐만 아니라 삼천리 ES를 통해서 연료전지라던가 수소, 태양광 등 갖가지 신재생에너지 쪽에 대한 사업 확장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LNG 플랜트를 LNG 플랜트가 아니죠. LNG 공급을 통해서 매우 안정적인 수익성을 꾸리고 있는 기업이 이제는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까지 발을 높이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이번에 이제 이재명 후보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강조를 매우 많이 하고 있는 만큼 만약에 이쪽에 당선이 될 경우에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역시나 신재생 에너지를 이제 발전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는 삼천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뿐만이 아니죠. 워낙에 벌어들이는 돈이 안정적이고 많다 보니까 그 외에도 외식 사업이라던가 혹은 삼천리 모터스라고 해서 BMW 딜러 혹은 BYD, 이번에 한국 BYD를 삼천리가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내에서 핵심적인 거점에다가 BYD 매장, BYD 수리센터, BYD 서비스센터 이런 것들을 삼천리가 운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BYD가 한국에 진출을 했죠. BYD가 진출을 하자마자 테슬라를 제꼈어요. 국내 전기차, 이제 수입 전기차죠. 국내 수입 전기차 1위 판매사가 테슬라에서 이제는 BYD로 바뀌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BYD 서비스 센터, BYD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삼천리가 역시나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도시가스 내에서는 뭐 압도적인 1등 기업이고 워낙에 재무제표를 봤을 때도 알 수 있다시피 상당히 안정적인 실적을 꾸리고 있어요. 이에 반해서 시가총액은 4,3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고평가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와 더불어서 현금성 자산이 8천억 이상이고 심지어 배당 수익률이 3%밖에 안 돼요. 여기서 만약에 상법 개정에 통과가 되고 밸류업이 진행될 경우에는 배당 수익이든 아니면 주주 환원이든 압도적으로 커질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PBR이 0.2밖에 안 돼요. 요즘 시대에서 PBR 0.2 생각보다 찾기 쉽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이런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valuation 증대 효과를 통해서 PBR을 0.8 이상을 올리겠다, PBR 1까지 올리겠다 이런 식의 공약을 하고 있는 만큼 0.2에서 0.8까지만 올라가더라도 PBR의 4배 정도는 올라가야 될 상황이고, 그 가운데서 수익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자산 가치가 꾸준하게 증가한다는 걸 감안했을 때에는 4배 이상의 그런 올라야지만, 기업 가치가 올라야지만 PBR이 0.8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결국 이런 사업성이라던가 혹은 이런 안정적인 수익 구조, 현금 흐름뿐만 아니라 밸류업, 상법 개정까지 봤을 때에는 주주 환원을 펼칠 경우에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제가 봤을 때 삼천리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 현재로서는 삼천리는 투자하고 있지는 않아요. 지켜보는 기업이고 변곡점이 나타날 경우 혹은 지지라인이 조금 더 확고해질 경우에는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매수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따라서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저 역시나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는 않고 지켜보고 있는 기업이에요. 다만 기회가 발생할 경우에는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겠다고 밝히고 있는 거고요. 따라서 업계 선도 기업으로서 사실 굉장히 고도화된 기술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그저 도시가스를 한국가스공사 등으로부터 LNG를 받아와서 이런 것들을 공급해주는 기업이라는 것이고, 여기에 더불어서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 사업까지 발을 꾸리고 있고 수소 사업까지 발을 꾸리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워런 버핏이 가장 사랑하는 기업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천연가스 혹은 원유 등을 이제 공급해주는 midstream 기업들이에요. 사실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수소 산업에서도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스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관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수소도 공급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먼 미래 갔을 때에는 수소에 대한 산업이 시장이 열릴 경우에는 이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이 LNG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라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연료전지, 수소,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사업 강화를 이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BYD가 한국 내에서도 굉장히 잘 팔리게 되면서 BYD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삼천리 EV를 운영하고 있는 삼천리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 모멘텀이 언제 생겨도 이상하지 않다. 참고로 삼천리 EV는 BYD 매장을 서울, 인천, 경기 등 이미 수도권 전략지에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가스도 수도권에서 주로 공급하고 있는데 이런 BYD 매장도 수도권 내에서 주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도권 시장을 아주 꽉 잡고 있는 거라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데이터 센터도 앞으로 수도권에 매우 많이 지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데이터 센터가 이제 허가가 안 난다고 할지언정 그에 따른 전력량이 감소하는 것은 아니죠. 이에 따라서 꾸준하게 전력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도시가스를 LNG를 공급할 수 있는 삼천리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이미 뭐 현금순환 자산이 8천억이 넘어요. 시가총액 4천억짜리인데 현금자산이 8천억이 넘는다는 것을 봤을 때에도 주주환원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경우에는 얼마나 큰 주가에 대한 재고가 발생할 수 있을지를 각자 upside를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수도권의 데이터센터 허브를 구축을 진행하면서 이미 삼천리는 공급권역의 경기도 안산이라든가 화성 지역에 1000메가와트 규모의 데이터센터 클러스터가 조성됨에 따라서 이에 따라서 이제 LNG에 대한 그런 공급 계약을 맺고 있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저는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된 기업들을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GNC 에너지 투자를 진행해서 현재로서 뭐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실적이 빠르게 올라면서 주가도 그에 맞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공개적으로도 분석을 해드린 기업이고요. 현재로서는 저 같은 경우는 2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GNC 에너지라던가 이런 삼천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데이터 센터에 에너지를 공급해줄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한 관심을 꾸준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외에도 뭐 LS라던가 LS 일렉트릭, 한국전력 이런 기업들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한국전력도 제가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우리 공개적으로도 좀 말씀을 드렸던 기업이고, 우리 멤버분들께는 텔레그램방에서는 꾸준하게 강조를 드린 기업인 만큼 우리 멤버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 않을까, 따라서 좋은 수익을 내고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LS 일렉트릭, LS 같은 기업들도 투자를 진행하면서 현재로서는 약간 200% 이상, 네, 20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우리 멤버분들께 이제 계좌를 좀 공개를 했죠. 우리 필승 사단 멤버분들, 좋은 마켓 분들 멤버분들께는 제 계좌를 장이 좋으나 안 좋으나 꾸준하게 공개를 하면서 나아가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삼천리 같은 경우도 주주 환원에 대한 기대감이 저는 끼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워낙에 큰 폭의 하락을 했었던 것이고, 그에 따라 소외를 겪고 있었던 기업이다 보니까 여전히 저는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관심을 덜 받고 있다. 대표적으로 한국전력이든가 이런 식의 이제 밸류업이 진행될 경우에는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이, 대표적인 기업들이 있어요. 미래에셋증권 역시나 제가 증권주 같은 경우도 미래에셋증권도 분석해드린 바가 있고요. 주가는 뭐 폭등하고 있죠. 신영증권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따라서 증권주라던가 금융주들 혹은 유틸리티 기업들이 혹은 지주사도 마찬가지고 이런 기업들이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데, 저는 더불어서 유틸리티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의 관심을 받고 있지만 삼천리 같은 경우도 워낙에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 PBR이 0.2밖에 안 되는 지금 밸류업이 진행될 경우에는 가장 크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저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고, 특히나 이제 BYD 매장을 운영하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모멘텀적인 부분에서도 꽤나 큰 폭의 그런 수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이제 LNG 냉열 쪽에서는 이제 데이터 센터에서도 비용적인 부분이 가장 커요. 데이터 센터 냉각 전력은 전체 운영 비용의 40%를 차지하는데, 이 냉각 전력 시스템에서도 삼천리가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LNG 냉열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LNG를 공급해 줄 때 너무 고열이면 상당히 리스크가 위험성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식혀주는 거, 열을 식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미 삼천리는 수도권 내에서 압도적인 1등 사업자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냉열 기술이 운영 비용의 40% 이상을, 40% 정도 차지한다는 것을 봤을 때에는 역시 삼천리가 수도권 데이터 센터에는 LNG를 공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경기도 인천광역시의 30만 명 이상에게 도시가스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산업용 에너지도 역시나 공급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이고, 실적의 성장뿐만 아니라 valuation re-rating이 발생할 경우, 밸류업이 발생할 경우에는 상법 개정에 통과된다거나 혹은 PBR을 0.8까지 올려야 되는 그 일련의 상황이 생길 경우에는 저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으로 삼천리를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천리, 특히나 밸류업, 상법 개정과 관련된 핵심 기업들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제가 봤을 때에는 이제 저 역시나 좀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